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새로워집니다. 듣는 자가 복이 됩니다. 우리에게 두 개의 귀를 주셨습니다. 두 번 듣고 한 번 말하라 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음성을 두 번 들을 수 있는 기회와 지혜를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나사렛 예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아합의 죽음은요, 방금 말해준 것처럼 엘리야 때부터 이미 예언이 됐던 거예요. 엘리야 때부터. 그러니까 이미 아람과의 전쟁에서 두 번 승리하고 나니까 뭐가 싹 트냐? 교만이 싹 튼 거죠. 아, 난 충분히 이길 수 있어. 근데 두 번 전쟁에서 이긴 게 아합의 힘이 절대로 아니죠. 우리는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좋은 일에 대해서 뿌리가 나라는 것을 나라고 생각하는 순간 패망합니다. 성경에 명확히 기록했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좋은 일 가운데 내 노력도 기여를 하죠. 당연하죠. 내가 선택한 것과 내 노력이 당연히 영향을 미치죠. 내가 길을 선택하고 내가 열차를 선택하는 거는 내 몫이 맞아요. 그러나 그 열차가 얼마나 빠른 속도로 그것에 도달하는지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내가 포도나무에 붙겠다라고 하는 것은 내 선택이지만 내가 붙은 이후에 내 가지에서 맺게 하시는 열매는 하나님의 은혜란 말이죠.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명확한 인생에 대한 인식이고 이것이 지혜이며 깊이 있는 통찰력인데 아합은요, 두 번의 전쟁에서 이긴 것이 자기가 이긴 걸 생각하니까 세 번째 전쟁도요, 아람 내가 이겼어. 걔 알지. 자신만만하게 가요. 근데 미가야가 가서 너 가면 죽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죠. 오늘 재밌는 건 어제는 분명 뭐라고 했어요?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봅시다. 쓴소리 한다는 그 사람을 들어봅시다 해서 이 미가야가 가면 죽습니다 했어요. 자, 어제까지는 여호사밧은 괜찮은 왕이었고 아합은 어리석은 왕이었어요. 자기와 똑같은 얘기만 할 것 같은 400명의 선지자를 불러다가 나 가도 되지, 네 가도 됩니다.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에 관심도 없었던 아합 왕이었다고요. 근데 자요, 미가야는 하나님께 묻고 가면 죽어 라고 말을 들어서 그 말을 전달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어떻게 돼요? 아합도 가고 여호사밧도 가요. 아합은 원래 바보예요. 엘리야의 말도 안 들었고 미가야의 말도 안 듣는 바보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말하고 싶은 건 여호사밧이에요. 여호사밧은 그냥 바보가 아니라 바보 천치예요. 왜요? 자기가 물었잖아요, 하나님께. 미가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입니다. 들어봅시다. 미가야 말합니다. 가면 죽습니다. 그럼 가지 말아야죠. 알고도 순종하지 않는 죄. 그게 여호사밧이에요. 여호사밧은 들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역시 가면 안 되죠. 그래놓고 가요. 그러다가 망하는 거예요. 이 여호사밧이라는 인물은 안타까운 인물이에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예요, 나름대로. 하나님을 아는 자예요, 나름대로. 그런데 그 마음에는 또 다른 생각이 있어요. 뭐냐? 사람의 방편도 의지해요.
이 왕국이 남과 북으로 갈라졌잖아요. 하나님은 나라가 통일되기를 원하실 것이고 하나님 뜻을 이루실 거야. 맞죠? 근데 여호사밧은요, 자기 방식대로 그 뜻을 이루려고 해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방법대로 하라고 어떻게 하느냐? 후에 아합의 딸과 자기 아들 여호람을 결혼시켜서요, 사돈 맺어요. 누구 마음대로요? 아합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왕이라는 것을 선명히 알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나 자기 마음대로 통일 왕국이라고 하는 아마 업적이나 이 소중한 목적을 위해서라면 자기가 생각했던 이 지식과 지혜가 통할 거야. 이 방법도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여호사밧의 아들, 그 손자, 그 밑에 일어서는 그 할머니가 들고 일어나서 자기 자식들 다 쳐 죽이거든요. 그리고 불법을 행하는 길로 가게 돼요. 나라가 완전 망하게 됩니다. 여호사밧이라는 인물을, 그리고 아합이라는 인물이요, 왕기 상하에 나오는 여러 명의 왕들에 대한 기록 중에서요, 가장 길게 나와요. 왜 그럴까요? 우리 주변에 많다 이거예요. 우리 주변에 많은 케이스예요. 아합 왕과 아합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해도 듣지 않는 죄. 하나님이 사랑해서 그렇게 종들을 보내고 선지자를 보내서 그 길로 가면 죽어, 이러다 다 죽어 말해줘도 가는 어리석은 자. 이런 사람이 많죠. 마음이 아파요. 전사도 수많은 우리 영혼들에게, 지체들에게 이야기해 주지만 결국은 아합의 길로 가더라고요. 두 번째 또 많은 케이스가 뭐냐면 여호사밧이에요. 들으러 와요. 구해요. 그래서 알려줬어요. 전사는 그 말을 순종할 줄 알고 다행이다, 이제는 돌이키겠구나 했는데 이상해요. 분명 아멘 했거든요. 들었거든요. 예배도 드렸거든요. 근데 돌아가서는요, 자기 꾀대로 살아요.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데 결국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왔다가 쫓는 것은 악인의 꾀를 쫓아요. 아합 왕과 함께해요. 미가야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그 뜻을 쫓는 것이 아니라 아합 왕의 생각을 따라가요. 웃긴 거예요. 우리 미가야 말 들어봅시다 해놓고서는 따르는 건, 순종하는 건 아합 왕의 말을 들어요. 아합이 가자니까 갑니다. 우리 요나단 기억하시죠? 요나단은 좋은 신앙인이었다고요. 그의 고백들, 그가 생전에 한 모든 선한 일들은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다윗에게도 너무나도 선하고 아름다운 영향력과 힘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가 끝까지 결국 끝내 쫓았던 것은 아버지 사울의 길이었어요. 아버지를 쫓아 왕궁으로 들어갔고요. 다윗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길보다는 결국은 혈연관계, 가까운 인간적인 관계, 그것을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우위에 두게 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주변에 정이 있는 사람들이 있죠. 마음에 정이 있고 가깝고 친밀하고 그런 관계들 가운데 가장 조심해야 될 관계가 있어요. 믿음이 없는데 아주 가까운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에 명확한 우선순위와 명확한 기준을 세워놓지 않으면 여러분은 눈 뜨고 코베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내 모습과 내 삶을 보게 될 거예요. 왜요? 친밀하니까 경계를 허물죠. 친밀하니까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죠. 그러다가 나도 모르는 새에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 곳까지 가게 되는 거예요. 아합 왕은 하나님의 두 번의 경고를 무시했기 때문에 결국은 아무리 또 자기 꾀죠. 야, 네가 왕인 척해. 나는 일반 백성인 척할게. 군사인 척할게 하고 자기 꾀로 살아 끝까지. 왜? 이러면 승리할 것이고 이러면 안전할 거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속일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내 꾀를 쫓고 있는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가 아니면 여전히 내가 주인 삼은 내 삶의 영역을 하나님께는 절대 허용하지 아니하고 명명한 기치를 깃발을 흔들면서 이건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 뜻대로 할 거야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를 하나님은 명확히 아신다는 거예요. 오늘 여호사밧의 슬픔, 아합은 그래요. 이미 하나님 떠났어요. 이런 사람은 너무 명확하니까 망할 것도 명확하지만 우리 어제까지만 해도 여호사밧이 망할 줄 몰랐죠. 야, 저렇게 쓴소리를 구하는 자. 이시대 목사님이 설교 때 자주 이야기합니다. 가장 답답하고 어이없는 것이 무엇이냐. 자기한테 상담하러 온다라는 거예요. 성도님들이. 그러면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말씀을 풀어가지고 다 이야기를 해준대요. 그럼 거기서 아멘 아멘 알겠습니다 해놓고서는 자기 뜻대로 했대요. 그러면 목사님이 너무 화가 난대요. 아니 1시간이고 2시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강변하고 강론하고 알려주고 거기서 또 아멘 아멘 해놓고는 돌아가서는 자기 뜻대로 그러면 뭐하러 왔냐라는 거예요. 뭐하러. 애초에 그 자리에 뭐하러 왔냐라는 거예요. 와서 물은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 위해서 온 것 아니냐? 알았으면 그 뜻을 들었으면 내 뜻과 일치되지 않아도 순종을 해야지. 그래야 하나님이 은혜로 인도해 주시지. 어리석게 가가지고는 아멘 아멘 해놓고 와서 구해놓고는 줬더니 다 무시해요.
그리고 나서는 멸망하고, 그리고 나서는 다시는 부끄러워서 목사님 앞에 찾아오질 못한대요. 부끄러워서. 뭐 하는 짓이냐는 거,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근데 그런 사람이 많다. 아합 왕과 여호사밧의 케이스를 다른 왕들에 비해서 길게 써놓은 이유입니다. 우리 돌아보자고요. 아합 바보, 여호사밧 바보 천치, 그럼 나는 and you? How about you? 나는 어떤가요? 전사도 그런 모습도 있더라고요. 전사가 가르치면서도 100% 순종하지 못했던 모습들, 내가 말을 하면서도 100% 지키지 못한 모습들 있더라고요. 이 부분들을 인지하시고 내려놓으셔야 돼요. 100% 순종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죄책감 갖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인지하고 인정하고 회개하면 돼요. 그러면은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 뜻에 더 가까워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삶을 돌이켜봅시다. 이건 아닌데 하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 양심에 자극을 주신다고. 아들아, 그건 아니란다. 사랑하는 딸아, 아들아, 그건 아니야 하면서 마음의 가책이 와요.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편하니까, 혹은 해왔던 거니까, 혹은 주변 사람들 다 하니까, 이게 사람들 사이에서 일반적이니까. 아니요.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달라요. 세상 사람들 다 해도 하나님 하지 말라면 하면 안 돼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가 하더라도요, 하나님이 성경에 하지 말라고 한 것이면 우린 하면 안 돼요. 아, 다른 교회 다 하는데 뭐. 아니요. 나는 하지 말아요. 근데 이것이 쉽겠어요? 뼈를 깎아요, 뼈를. 그래서 천국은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자고하면 안 됩니다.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악인의 길을 쫓으면 안 됩니다. 아합왕의 길로 가면 안 되죠. 그러나 우리에게 더욱더 위험한 길은 여호사밧의 길입니다. 내 꾀대로 통일왕국을 만들겠다고 믿지 않는 자 아합 왕과 사돈 관계를 맺고 솔로몬처럼, 그래서 자기 자녀 자식대에 다 멸망의 폭우로 이끈 것. 이 여호사밧은 시작은 좋았으나 끝은 알고도 순종하지 않는 삶으로 말미암아 가문을 멸족으로 이끕니다. 결국 다 죽어요. 아들도 죽고 손자도 다 죽어요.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봅시다. 하나님, 내가 혹시 알고도 순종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까? 오늘 돌이켜사 다시 그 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와 이 회개와 이 결단을 할 수 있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말로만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사실은 내 능과 내 힘으로 했다 착각하다가 망한 인생이 아합왕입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인 줄은 알고 하나님의 뜻은 구했으나 구하기만 하고 따라가지 않고 순종하지 않은 죄가 여호사밧의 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만큼 그 뜻을 따라가는 자, 아는 것과 사는 것이 동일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셔서, 바리새인들은 그들이 가르치는 것과 그들의 삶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버림받았고 하나님 가장 가증히 여기셨습니다. 하나님, 이 부족한 주의 종이 주의 말씀을 전할 때 주의 종의 말과 삶이 동일하게 하여 주셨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도 들은 것과 배운 것과 아는 것과 삶이 동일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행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주께 영광 돌리며 회개한 모든 그 길로 다시는 가지 않도록 축복해 주시길 간절히 바라며, 결단한 자에게 기름 부어주실, 함께하여 주실 나사렛 예수 이름 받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결단하고 돌이킵시다. 화이팅!